일단백 채널에서 이제 일단 100만원이 소중합니다. 100만원을 버는 것, 그만큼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것도 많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한 가지를 시스템화를 해서 뭐 월급은 일단 제쳐두고 내가 내 힘으로 100만 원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이 뭔가 한 가지 있다는 거는 정말 큰 자산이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무역을 예전부터 많이 했었고, 이제 부동산도 최근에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해서 무역이랑 부동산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데, 이 100만 원이 주는 그 가치가 정말 큽니다. 그래서 그 100만 원이 200만 원이 되고 300만 원이 되고 그 하나 둘 세 개씩 늘려가면서 경제적인 풍요와 자유를 이뤄 나가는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잘하는 일로 100만 원을 꼭 만드시길 응원드립니다.